네, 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 화성의 연쇄살인범이 한 오, 육 년 전에 잡힌 거 아시죠? 네, 오, 육 년 전에 잡혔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범인을 특정하지 못하다가 결국 잡기는 잡았는데, 어, 그러면 그 범인이 한 번도 조사를 받지 않았느냐, 용의자가 되어서. 어, 어때요? 사건 기억나세요? 어, 용의자가 되어서 사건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범인으로 특정하지 못하고 그냥 풀어줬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현장에 있었던 발자국하고 그 다음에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혈액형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경찰들은 범인은 분명히 B형 혈액형을 가진 남성일 것이다 라고 특정했는데 이 용의자는 어, 아이러니하게도 O형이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범인을 그냥 풀어줬습니다. 그만큼 거짓 정보라는 건 굉장한 파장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생명을 다루는 일을 하잖아요. 생명도 그냥 생명, 생존이 아니라 생명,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다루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거짓 정보로 사람들을 양육하고 훈련시키면 될까요? 어, 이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잘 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조사하고 내가 성경을 연구하고 사람들을 매기는 이게 정말 거짓된 정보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거의 안 합니다. 특히 목사님들은 안 해요. 내가 갖고 있는 신학, 신학이 옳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막 틀린 줄도 모르고 막 <laughs> 매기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종교와 기독교라는 개념에서 종교와 그리스도라고 개념을 잡았어요. 여러분, 종교란 뭐죠? 종교. 종교는 말 그대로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불교도 있고, 뭐 힌두교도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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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한 종교들이 하여튼 너무 많아요. 그런 종교들은 거의 다 대부분 뭐냐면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의지하는 게 보통 종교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에게 절하고 그 우상에게 뭔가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모든 게 종교죠. 그런데 기독교는 그런 종교와 다르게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러니까 창조에서부터 구속까지 다 인도하신 그 생명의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종교입니까 아닙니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생명이라고 해야 됩니다. 생명.
종교에서는 신을 달래요. 신이 화가 난 것 같으면 어떡합니까? 막 이렇게 달래서 인간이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신을 어르고 달, 달러서 뭔가 정성을 일단 바쳐서 그것을 얻어냅니다. 그래서 그 정성의 대가를 취하는 게 종교, 종교예요. 모든 종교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종교인들은 지금도 각자 자기가 원하는 신의 이름을 부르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는 종교인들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 종교인들도 역시 주여, 주여, 주여를 외치면서 자기 욕구를 하나님으로부터 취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자체가 뭐라고요? 이걸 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어르고 달래서 얻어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서 우리의 창조부터 구원까지 사실은 다 피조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피조되어 가는 거. 그런데 이러한 창조와 구원의 그 어떤 조건도 우리 인간은 발휘할 수 있는 게 없죠. 여러분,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할 게 있나요? 노력해. 우리 구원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근데 기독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모든 교리는 은혜다라고 결론 짓습니다. 이건 이미 종교개혁 때서부터 내려온 하나의 교리예요. 기독교는 뭐라고요? 오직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은혜라는 말은 우리가 뭔가 해드려서 받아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하고는 개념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되어지는 거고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이렇게 창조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 생명을 끝까지 책임지어 주시는 거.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히려 인간을 섬기는 게 기독교인 거예요. 굉장히 특이한 방식이고 세상 종교에는 찾아볼 수 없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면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걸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아주 강력하게 지적하고 있는 거고요. 즉 인간의 노력과 수고로 구원을 쟁취해 나간다는 논리는 이미 십칠 세기 때 알미니안주의라고 해서 교회에서 쫓아내 버렸어요. 네덜란드의 도르트웨이 기억나시죠? 거기서 어, 너희들은 어, 이단성이 있어. 우리 교리와 맞지 않아. 그래서 쫓겨나, 쫓겨났다고요. 어떤 게? 알미니안주의. 알미니안주의가 뭡니까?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구원을 쟁취해 내어, 내어야 한다라는 논리. 어떻게 했다고요? 교회에서 추방시켜버렸어요.
확대 해석하자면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자라고 하는 종교적인 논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추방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걸 유대교적 사고라고 합니다. 유대교. 기독교가 아니라 유대교적 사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모른다면 그건 여전히 내가 만들어 놓은 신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 놓은 신, 가짜를 믿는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믿음이 아니라 종교적인 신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신념. 여러분, 그 폭탄 테러하는 그 양반들 아시죠? 폭탄을 몸에 메고 이렇게 자살하면서 터뜨려 죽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친구들이 왜 그걸 하는 줄 아세요? 그렇게 해서 죽으면 하늘나라 가가지고 정말 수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라는 교리가 있어요. 그 사람들 믿음이잖아요, 그거. 근데 기독교에서는 그걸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신념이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방향성이 틀렸기 때문에, 방향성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으로 무엇을 쟁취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선물로 받는 겁니다. 믿음 또한 우리가 발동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라 선물로 받는 거. 십계명에서 분명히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그 우상을 숭배하는 거 앞에 중요한 단서가 들어있습니다. 뭐냐면 나를 위해 만든 우상이에요. 나를 위해 만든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마라. 그러니까 나를 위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나를 위한 도구로 믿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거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모세가 사라졌어요. 이제 올라가서 기도, 기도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어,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뭘 만들었어요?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이 황금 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여호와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믿음을 하나님은 칭찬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출애굽한 하나님으로 형상을 만들었으니까, 나를 위한 형상을 만들었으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위한 형상을 만들었으니까 칭찬해 줘야 하는데 하나님은 칭찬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들을 너희들이 원하는 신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전히 교회 안에서도 사람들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신념을 가지고 그것이 믿음인 양 찰떡같이 믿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사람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에 절하며 그 우상을, 어, 우상에게 온갖 아양을 다 떨면서 어, 그 우상으로부터 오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와 종교의 차이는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이냐 아니면 성경 속에서 존재하는 진짜 하나님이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분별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와서 처음에는 위로하고 친구처럼 이렇게 대해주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욥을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기 이르렀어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욥을 정죄하는 거예요. 너 무슨 잘못했지? 하나님께 실수했지? 뭐 이런 식으로 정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욥의 친구들의 논리가 바른 복음입니까? 아니면 잘못된 복음, 가짜 복음입니까? 잘못된 복음, 가짜 복음이었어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게 욥기 팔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마 이 말씀을 평소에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심지어는 이 말씀을 성구로 만들어서 교회에 걸기도 하고 각 교인들의 가정에 걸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완전히 저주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아세요? 완전한 저주의 말씀입니다. 욥의 삶은 너무도 불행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자녀가 열 명 있는데 아들 일곱에 딸 셋이 있는데 얼마나 예쁘겠어요. 저도 사남매가 있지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운 애들이에요. 근데 이 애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마치 삼풍백화점 무너지듯이 무너져가지고 열 명의 자녀가 다 압사돼서 죽어요. 좀 더 리얼하게 표현하자면 막 머리가 터지고 창자가 다 밖으로 튀어나오고 할 정도로 심하게 그 자리에서 열 명의 자녀들이 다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을 쳤어요. 자기의 온몸이 피고름이 흘러나오는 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런 그에게 욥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 잘못됐어 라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때 빌닷이 한 말이 있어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할 것이다. 이 말은 비아냥입니다. 비아냥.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즉 욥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 예표로 본다면 십자가에 죽어가는 예수를 향해서 미약과 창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그럼 너 창대해질 거야. 십자가에서 죽어봐. 그럼 너 창대해질 거야. 라는 식으로 누구를 조롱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있는 게 욥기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러한 저주의 말을 오늘날 우리 목사님들은 무지하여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으로 둔갑을 시켜놨어요. 십자가에 죽어가는 예수를 조롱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우리는 기분 좋게 여깁니다. 기독교는요, 절대로 세상에서 창대해지는 걸 가르치지 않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복음을 전하는 게 기독교예요. 병든 욥은 세상에서 오히려 맞아 죽는 겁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친구들에게 맞아 죽는 거예요. 세상에게 조롱당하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천지 이단이나 다락방 이단 같은 데서 이렇게 설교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상을 정복하라 그래요. 이 세상을 정복해서 엑스 이십구를 만들고 이 세상을 더, 더 뭐예요? 더 유명한 사람이 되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을 정복하라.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아. 그래서 기독교의 우상을 높여라. 이걸 누가 가르친다고요? 신천지나 다락방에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욥의 친구 빌닷의 주장입니다. 빌닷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중에 뭐라고 하시냐면 이 빌닷을 호되게 야단을 치세요. 그리고 욥을 찾아가서 제사를 드려라. 욥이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다 끝장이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욥의 친구들도 십자가 앞에 와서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사는 겁니다. 그걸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 목사님들은 어, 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런 이단들의 논리에 더 집중하고 창대해지기를 왜 좋아하냐는 것이죠. 여기서 종교와 기독교가 갈리는 거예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십자가의 길을 목회의 방향성으로 가져야 하는지, 아니면 이 세상에서 창대해지는 걸 목표해서 목회의 방향성을 가져야 하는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라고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대요. 유대인에게는 십자가는 꺼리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 저와 여러분에게 십자가가 꺼리는 것이고 미련한 것인 게 맞아요. 그런데 그걸 전한대요. 누가? <laughs> 사도 바울이. 전혀 빌닷이 전하는 창대해지는 방향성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우리의 안녕과 풍요와 번영과 성공을 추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모든 게 다 종교라는 거죠. 욥의 친구들이 주장하는 방식. 그런데 그 방식이 종교인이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종교입니다. 어떤 십자가냐면 미련하고 어리석은. 이제 얼마 있으면 추수감사절이잖아요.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물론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종교성이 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풍요의 신이 아닙니다. 그건 바알이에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 맞습니다. 비를 내려달라고 그 앞에 별 짓거리를 다 하는 게 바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풍요의 신이 아닙니다. 강단에다 무배추를 올려놓고 풍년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종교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뭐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분명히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보고, 십자가로 복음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아직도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는 것은 굉장히 천박한 짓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떤 짓이라고요? 천박한 짓이다. 그런데 한국교회는요, 종교, 종교 절기가 너무 많아요. 못 넘은 절기, 없는 절기도 다 만들어서 절기를 만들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뭔가 좀 걷어야 되니까. 평소에는 이게 잘 안 되니까 뭔가 걷어야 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분명히 천박한 짓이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절기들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서 나중에는 이제 유월절도 만들지 몰라요. 어, 요새는 그래도 한국교회는 유월절만큼은 안 하거든요. 그거 할지도 몰라.
오늘 우리가 두나미스 기도회로 모여서 과연 무엇을 구해야 할까? 우리 집 만세? 우리 집 만세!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 교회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게 아니라 그 십자가로 이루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마태복음 육 장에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기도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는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다. 이방인들은 뭐예요? 종교인들이 하는 기도다. 과연 우리 목사님들은, 저와 목사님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에 기도하고 계시나요? 썩어 없어질 것에. 나중에 천국 가면 다 버리고 갈 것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계시냐는 거죠. 그렇다면 그건 여전히 빌닷입니다. 하나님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의 사역을 돕고 계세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십자가의 사역을 돕고 계신다는 거죠. 절대 능력자 안 쓰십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다들 능력자이신데 그래서 안 쓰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능력자들이라서 안 쓰시는 거예요. 기독교는 내 능력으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내려놓음과 자기 부인으로 성장하는 겁니다. 능력이 없어야 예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종교성은 얼마나 무섭냐면 기드온의 삼백 명 아시죠? 삼백 명을 용사로 만드는 게 인간의 종교성이에요. 성경 어디에도 기드온의 삼백 용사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삼백 명이 용사였다라는 표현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요. 아, 용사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삼백 명을 마치 가치가 있는, 이 사람들 굉장히 싸움 잘하고 용맹하고 굉장히 씩씩했기 때문에 이겼다라는 칭호를 붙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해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라고 호칭을 해줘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그 삼백 명이 정말 싸움을 너무 잘해가지고 삼백 명을 딱 선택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닌 거예요. 그 삼백의 의미는 내가 할게 삼만 이천 명 필요 없고 만 명도 필요 없고 삼백 명이면 충분해. 누가 할 거니까? 하나님이 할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삼백 용사라는 호칭 자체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실력이 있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실력이 없는, 군대에서는 고문관이라고 하죠. 네, 고문관. 십삼만 오천 명을 대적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만 이천 명밖에 없어요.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거 많다. 돌려보내라. 그래서 마-, 돌려보내고 돌려보내서 삼백만, 삼백 명만 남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삼백 명을 또 추앙하고 있어. 아, 나도 저렇게 용맹해져야지. 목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용맹하게 해야지. 물 먹을 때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신 사람이 삼백 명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또 이걸 어떻게 확대 해석하냐면 경계태세를 잘 하면서 딱 적군이 쳐들어오나 안 쳐들어오나 딱 감시하면서 보는 이 용맹함. 전혀 반대 해석입니다. 오히려 무서워서 그렇게 먹은 거예요. 무서워서 손으로 떠먹은 거예요. 적군이 언제 쳐들어올까 봐 벌벌 떨면서. 그래야 하나님이 하셨음이 더 증거됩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왜 이렇게 돌려보내세요? 아니 지금 십삼만 오천을 상대해야 되는데 삼만 이천 명도 적은데 왜 돌려보내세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들의 힘으로 승리했다고 착각할까 봐 삼백 명만 남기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그 착각 속에 빠져서 마치 삼백 명이 용사였던 것으로 착각하더라는 거죠. 그러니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삼백 명의 용사가 되어야지. 긍정의 힘을 믿어야지. 기독교는 긍정의 힘을 믿는 종교가 아니라 십자가에 죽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그 예수를 사랑과 은혜로 전하는 겁니다. 그러한 목회의 삶이 되도록 성령의 은혜, 그의 나라와 그의 의, 바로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